우선순위를 자신으로 보는 거야. 아무래도 집중을 하지. 그럼 무슨 말이야? 주변을 살피지 못해. 주변을 살피지 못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걸 이기적이다라고 볼 수 있어. 이런 사람들이 매출 성과가 납니다. 자, 오늘 주제를 욕심으로 잡았어요. 원래 다른 거를 준비하긴 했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가장 필요한 내용이라고 좀 판단이 돼서 화제를 좀 바꿔봤습니다. 사실 이게 동기부여인데 어, 원래 조민 스타일은 아닙니다. 조민 스타일은 약간 이런 느낌보다는 막 구체적인 그런 막 숫자 나오고 넥스트 나오고 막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한번 심도 있게 음, 여러 가지 좀 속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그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을 이제 관리하기도 하고 함께하기도 하고 경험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 성과가 높은 친구들은 어느 정도의 어, 이기적임이 있다, 여러분. 근데 이제 성과가 난다에서 이 성과가 음, 약간 이제 매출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기적임이 있어. 이기적임이 어떤 이기적임이냐면 이게 집중을 한다 이고 또 우선순위를 자신으로 보는 거야. 자, 자신으로 우선순위를 보다 보니까 아무래도 집중을 하지. 그럼 무슨 말이야? 주변을 살피지 못해. 주변을 살피지 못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걸 이기적이다라고 볼 수 있어. 이런 사람들이 매출 성과가 납니다. 이런 사람들이. 자, 이게 좋다 나쁘다를 넘어서 우리가 이렇게 고객을 기준으로 해서 집중한다. 집중한다. 집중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 내 동선이 우선순위다라고 하는 요 부분들을 우리가 욕심이라고 해. 우리가 성과를 내겠다, 성장을 하겠다라고 하는 욕심 또는 의지라고 해. 요게 그 뭐 한 끗 차이긴 한데 사실 다른 좀, 좀 여러 가지로 해석되는 것 같아. 자, 반면 성과가 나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 성과가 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걸 보면, 이 성과가 나지 않는 사람들은 대부분 우선순위를 챙기지 못해. 우선순위를 챙기지 못하다 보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좋은 사람 이미지가 크다? 물론 좋은 사람이 아닌 경우도 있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선순위를 챙기지 못한다라고 하는 건 집중을 하지 못한다야. 집중도가 떨어져.
집중도가 왜 떨어지느냐라고 하면 다시 우선순위를 모르니까. 쉽게 얘기하면 순서를 잘 모른다야. 이 순서라는 게 순서라는 게 시술 과정의 순서이기도 하고, 물론 그 여러분들이 이제 디자이너 입장에서 시술 순서를 모를 리가 없어. 어떨 때야? 어떨 때? 어떨 때? 세 명이 몰렸어. 세 명이 동시에 온대. 세 명이 동시에 오면 시술 과정의 순서가 어려워. 맞잖아. A와 B와 C인데 B가 진상이야. 자, C는 내가 경험이 없어. 해본 적이 없는 머리야. 여기는 내 손님. 자, 이렇게 되면 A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B를 의식하고 C를 의식한다? 그러면 내 손님에도 집중을 못해. 이런 경우 어떻게 돼? 내 손님이 떠나지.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떨 때? 세 명이 올 때. 세 명이 올 수밖에 없지. 왜? 제가 누누이 설명드리지만 골든타임이라는 게 존재하거든? 언제나? 이 골든타임이라고 하는 것들을 만나게 되는 상황이면 이렇게 고객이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인지해야 돼.
이거
자, 다시 이 부분들을 내가 이제 설명을 한다면, 자, 보세요.
보니까 이제 확대하는
어, 우리가 성과가 나지 않는다를 집중하지 못한다 또는 집중도가 떨어진다 또는 우선순위를 잘 알지 못한다 이렇게 정의를 내렸잖아. 그러면 우리가 이기적인 부분들을 기준으로 해서 뭔가 액션을 하자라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이게 집중에 대한 부분들과 우선순위에 대한 부분들을 기준으로 우리가 시나리오를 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걸 이해해야 돼.